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남이쿡TV를 찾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더운데요. 그럴 때는 불 옆에 가시기 싫으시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불 없이 속 시원하게 해줄 오이냉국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네, 그럼 재료부터 한번 볼 텐데, 자, 요 오이 하나 준비하시는데, 요거는 소금 있잖아요. 소금, 굵은 소금도 괜찮고 가는 소금도 괜찮은데, 그 소금을 이렇게 손에 쥐고 여기를 살살살 문질러서 씻으면 바깥에 있는 이물질 다 제거되거든요. 예, 그렇게 씻어서 이제 껍질 채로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 양파는 반 개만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청고추, 홍고추 하나씩. 자, 이제 미역, 요 미역은 자른 미역 쓰시면 돼요. 자른 미역을 한 50g, 불려서 한 50g 정도만 사용하면 되는데, 제가 그래서 한번 해봤습니다. 자, 건미역 불리기 전에 2스푼 정도 하니까 불려서 50g 정도가 나오네요. 그럼 불려서 이렇게 물을 꽉 짠 다음에 준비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 여기에 들어갈 양념은, 자, 요 앞쪽에 있는 설탕, 마늘, 소금, 레몬즙, 그 다음 통깨, 요거는 전부 다 한 스푼씩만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뒤쪽에 보이는 게 이제 오늘의 좀 특별한 점인데, 액젓, 간장이나 소금만 하는 게 아니라 요 액젓, 그 다음에 국간장, 그 다음에 식초 똑같이 3스푼씩 1대1대1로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기호에 따라서 넣는 건데요. 참기름은 넣으시는 곳도 있고 안 넣으시는 곳도 있더라고요. 자, 저는 오늘 한번 넣어서 해보겠습니다. 자, 물 1.2리터 하고 준비해 주세요. 네, 오이는 요거 요렇게 어슷썰기 해가지고 그 다음에 채 썰어서 준비하시면 되거든요. 요렇게 어슷썰기 해서 이렇게 채 썰어서 요렇게 하나 준비해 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채 다 썰었거든요. 그러면 요거 이렇게 그릇에 담아 두시고, 그 다음에 양파도 오늘 오이는 채잖아요. 그러면 보통 이렇게 채로 해당되는 거, 길이로 되는 거는 양파도 역시 이렇게 그냥 얇게 채 쓰시면 되겠습니다. 요 반 개만 사용할게요. 자, 고추도 똑같아요. 이렇게 반 잘라서 이렇게 해서 어슷썰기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얇게 어슷 썰면 채 썰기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안에 씨는 털어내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좀 전에 썰었던 재료 넓은 볼에다가 한꺼번에 담으시고요. 그리고 아까 준비했던 미역 이렇게 넣어주시고, 다른 양념들은 다 한꺼번에 쓸 건데요. 자, 일단은 조금 전에 양념 중에서 요게 액젓입니다. 액젓은 멸치젓도 대신해도 되는데 액젓이 훨씬 깔끔하니까 액젓을 사용하기를 권해드릴게요. 그리고 국간장 아까 3스푼이라고 했잖아요. 요거 해서 그냥 약간 밑간을 먼저 해두는 개념입니다. 이렇게 해서 밑간을 살짝 해두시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 양념들을 한번 섞어 볼게요. 네, 이제 남아있는 재료들, 요거 설탕 1스푼이고요. 소금도 1스푼입니다. 그 다음 마늘 1스푼, 그 다음에 아까 식초 요거는 3스푼이거든요. 그 다음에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아까 액젓하고 요 레몬즙이 사실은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레몬즙은 한 스푼만 넣어주시면 정말 상큼해요. 그리고 물은 아까 1.2리터 준비해 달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해서 다른 것 때문이 아니라 설탕이나 소금을 녹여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요 안에 사실 조금 전에 그 야채에다가 한꺼번에 물 붓고 양념 한꺼번에 다 넣어도 돼요. 이제 그러면은 설탕을 녹이는 조금 시간이 걸리니까 이렇게 미리 풀어서 부어주도록 할게요. 네, 요거 다 녹았으면 여기다가 이렇게 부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물은 조금 더 추가하셔도 되고, 왜냐하면 어차피 간은 자기들 기호에 맞도록 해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물을 더 추가하시면 국간장 조금 더 넣어주시면 되고, 자, 요렇게 해서 이제 다 됐으면 마지막으로 통깨 한 스푼이거든요. 넣어주시고, 요렇게 해서 그냥 끝나는 분이 있는데 제가 오늘 그랬잖아요. 저는 저희 가족들은 이렇게 참기름이 들어가야 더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자, 이제 다 완성됐습니다. 불 없이도 한 끼 국이 가능하잖아요. 자, 그러면 요거 한번 담아 볼게요. 자, 제 요렇게 제가 먹어보기 위해서 담았거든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레몬즙 향 때문에 굉장히 상큼하고요. 그리고 간 더 추가 안 해도 됩니다. 제가 왜냐하면 여러 번 이렇게 실험을 해보고 그리고 나서 이 정확한 간을 정하는 거기 때문에 간은 더 이상 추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우, 너무 상큼하네요. 네, 오늘도 레몬즙 한 방울 더해서 정말 정말 시원하고 상큼한 오이냉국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